안녕하십니까. 김기문의 시사 이슈 시작합니다. 오늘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우리나라 헌법기관으로 선거 사무를 총괄하는 기관이죠. 말 그대로. 그래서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시도지사 등 지방선거를 하면서 동시에 공공기관에 대한 선거를 같이 위탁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은 9명이죠. 9명이고 이제 대통령, 대법원장, 국회 선출 이렇게 각각해서 9명이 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최근 선거관리위원회가 이슈의 중심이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최근 그 선거관리위원회 고위직들, 차장이라든가 사무총장, 그 외에 각 선거관리위원회 간부들이 그 친인척 또는 가족 특혜 채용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부분은 이미 상당 부분 누구나 알 수 있었을 그러한 정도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슈가 왜 되었냐? 제가 최근에 국회 방송을 통해서 중계방송을 신청한 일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왔던 부분이 갑자기 국회는 헌법기관에 대해서는 헌법기관 장이 참석하는 것이 아니라 사무를 총괄하는 사무총장이 출석을 해서 업무 보고를 하고 또한 국정감사를 받고 질의에 답하는 형식입니다. 그 사무총장은 대신에 그 각 헌법기관의 회의에 당연 참석이 아니라 당연히 참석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한계가 또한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왜 참석할 수가 없느냐? 예를 들어서 헌법기관장인 대법원장이라든가 선거관리위원장 아니면 헌법재판소장이 헌법 국회에 참석해서 정치인으로부터 직접적인 지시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습니다만 어떠한 것을 받으면 정치적인 압력이 될 수가 있다. 결과적으로는 그 압력에 의해서 정치적인 편향된 결론을 가져올 수가 있다는 차원에서 그것이 과거부터 암암리에 되던 것이 법적으로는 이제 사무총장이 해서 출석하는 그런 구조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장제원 위원장 당시에, 현재는 장제원 위원장이 사퇴를 하고 정청래 의원이 지금 선임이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장제원 위원장 당시에 선거관리위원회 사무총장이 갑자기 국회의원이 질의를 하는 과정에서 아무런 말도 없이 사무총장이 자리를 일어나서 나가버리고 그 자리에 사무차장이 와서 앉아버린 것입니다. 그 장제원 위원장으로서는 자기가 회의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위원장한테 보고도 안 하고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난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장제원 위원장이 강하게 질타를 하니까 오히려 청년 세대들은 국회의원으로서 갑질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헌법기관인 국회가 또한 헌법기관의 장을 대리해서 출석한 사무총장에 대해서 당연히 질의하고 하는 것, 그 사전에 이석을 하려면 당연히 얘기를 해야 되겠죠. 얘기 안 하고 비우고서 나간다? 그러면 사무차장도 안 왔다 그러면 비우고서 그럼 보고를 안 받는다는 것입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런 상황이고요. 또 하나는 제가 소개를 했지만 지방공무원을 20여 년 했습니다. 제가 지방공무원을 20여 년 하다가 2014년에 명예퇴직을 했는데, 제가 공공군청에서 공무원으로 재직을 할 당시였는데, 제가 선거관리위원회 결혼이 있다라고 해서 공문이 왔다라고 해서 신청을 했었습니다. 그래 신청을 했더니 저하고 다른 몇 사람이 신청을 했는데, 어떻게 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같은 부서에 있던 직원이 신청을 했기 때문에 같이 그걸 알고서 했는데, 다른 사람들도 몇 사람이 했는데 그것이 어떻게 알려졌는지는 모르겠지만 당시만 해도 공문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나돌아다니거나 하지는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신청을 했고, 그 당시에 그 직원이 자기 백부죠, 백부. 자기 큰아버지가 공공도의 관리 고위직이다 이렇게 해갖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면서 자기는 될 것 같다라고 해가면서 다른 사람 해서 두 사람인가 된 걸로 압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 선관위에 갔는데 뭐 이것저것 뭐 물어보더니 결론적으로 뭐 나이가 많네, 결혼을 했네, 안 했네 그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그런 걸 물어보는데 상식적으로 그건 무슨 뭐 면접도 아니고, 또 하나는 그거를 뭐 면접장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거기 관리자 한 사람 나와서 그냥 물어보고 끝나는 거였어요. 이건 면접도 아니고 이런 형식이 이게 정상적인 시스템이 아닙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스템이 근원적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었다. 또 한 가지는 예전에 황교안 씨 있죠. 황교안 씨, 박근혜 대통령 당시에 국무총리를 예전에 법무부 장관을 하다가 국무총리를 하는 중에 박근혜 대통령이 2016년 12월 9일에 국회에서 탄핵 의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탄핵 의결이 되어서 박근혜 대통령한테 그 문서가 도달하는 순간 황교안 씨는 국무총리이면서 동시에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취임을 하는 것입니다. 취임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헌법상의 권한으로서 대통령의 직분을 행사를 하는 거죠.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황교안 씨가 나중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탄핵 결정이 2017년 3월 10일에 탄핵 결정이 되고 2017년 5월 10일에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을 했죠. 그런 상황이었는데 황교안 씨가 당시에 어떤 선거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황교안 씨가 그 당시에 대통령 선거였는지도 모르겠네요. 그런데 그 당시에 선거에 출마를 했습니다. 아무튼 당내 선거인지 뭐 대통령이나 어떤 선거였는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만 그 당시에 야구장에 가서 명함을 돌렸습니다. 명함을 돌렸는데 처음에 명함을 돌리는 것을 보고서 제지를 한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다른 당에서 여기서 명함 돌리는 것은 불법이다 라고 해갖고 이의를 한 거죠. 이의를 해서 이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거를 이제 고발을 해갖고 검찰의 서류가 넘어가서 결국은 이제 벌금을 받은 걸로 압니다. 벌금을 받았는데 그 당시에 황교안 씨는 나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적법하다, 여기는 공개된 장소이기 때문에 명함을 돌려도 된다라고 하는 유권 해석을 받고서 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그거에 대한 사실 여부 자체를 확인도 안 했고 다만 검찰에 고발해서 결국은 법원에 의해서 벌금이 확정이 됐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따졌을 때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헌법기관으로서 중요한 국가기관을 선출하는 선거에 임한 당사자들인 선거관리위원회 관계자들이 지역 선관위에서 불분명한 사항이라고 하면 당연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유권 해석을 받아서 답변을 했어야 당연한 것이고요. 또 하나는 법률적으로는 유권 해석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법률적인 공신력은 없다라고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구체적인 사실 행위에 대한 적법성 여부는 법원에서 판단하게 되어 있는 것이 우리 사법제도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만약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유권 해석을 받아서 지역선관위에서 통보를 했고 황교안 씨가 그것에 대해서 그대로 따랐다라고 하면 최소한 황교안 씨는 범법자로서 벌금을 받는 일은 없었을 수도 있다. 왜 그러냐고 하면은 헌법기관이 유권 해석을 해서 합법적이다라고 해준 거를 예를 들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뒤집어서 고발할 수도 없었을 것이거니와, 검사는 선거 사무에 대해서는 선관위의 고발이 없으면 수사에서 기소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인데 그렇다 그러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업무를 태만히 한 것입니다. 이것은 헌법기관으로서의 중대한 직무 위반이라고 할 것이고, 어찌 보면 그러한 관계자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사법적 절차에 의해서 형사처벌하거나 징계를 했어야 될 사항입니다. 그런데 정작 방송에서든 누구든 아무도 단 한마디도 그거에 대해서 사실 여부에 대해서조차 방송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언론의 또한 직무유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항들이 있어서는 우리나라 헌법기관이나 선거 업무가 과연 제대로 될 수 있겠는가. 이러한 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감사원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서 감사를 진행한다, 찬성입니다. 이것은 헌법기관이 그동안 특히 선거관리위원회가 헌법기관인 국회라든가 구회 헌법기관 감사원으로부터 얼마나 사각지대에 있었는가 하는 것을 또한 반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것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